십팔 인치 이상 대형 바베큐 화덕 추천 세 가지. BISINNA 야외 화덕은 캠핑과 피크닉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십이 인치의 넉넉한 사이즈로 숯을 이용한 연소가 가능해 진정한 야외 바베큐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접이식 다리는 휴대성을 극대화하여 언제 어디서나 쉽게 설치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고객들은 이 제품의 내구성과 디자인에 찬사를 보내며 특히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캠핑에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모닥불의 순간을 만들어주는 이 화덕, 잊지 못할 야외 경험을 선사합니다. 이번 여름 BISINNA와 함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. BSWOLF 캠핑 바베큐 스토브는 야외 활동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입니다. 간편한 디자인 덕분에 피크닉이나 캠핑 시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금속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일반 야외 조건에서도 문제없이 활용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은 바베큐를 즐기고 싶지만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숯 그릴 기능으로 맛있는 음식을 손쉽게 조리할 수 있으며 모닥불을 즐길 때도 최적의 선택이죠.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한 다기능성 덕분에 파티나 야외 모임에서 빛을 발합니다. 결론적으로 BSWOLF 캠핑 바베큐 스토브는 자연 속에서의 즐거움을 극대화시켜줄 훌륭한 동반자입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이 제품은 바퀴가 달린 휴대용 숯 그릴입니다. 캠핑이나 야외 바베큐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이동이 간편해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사용 후 청소도 쉬워 바쁜 일상 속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방수와 유브이 차단 기능 덕분에 다양한 날씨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십팔 인치의 넉넉한 공간으로 여러가지 음식을 동시에 조리할 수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파티에 안성맞춤입니다. 이제는 야외 요리도 스타일리시하게 즐기세요.